아침긍정확언 사백십오 일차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새로운 금요일이 시작되었다. 어제는 목요일, 오늘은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 새로 새로 하루하루 새로운 나날들이 다가올수록 더욱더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목표, 새로운 다짐으로 내일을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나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돌아오는 내일이 더욱더 희망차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될 것이다. 불금인 오늘도 나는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 잘 시작하고 마무리하도록 해야겠다. 오늘부터 날씨가 더워지려고 하는지 장마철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비가 쏟아지고 나면 날씨가 더워지는 것에 대해서 내가 무척 어, 여름이 싫고 더운 것에 대해서 짜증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름을 싫어했었는데 오늘부터는 여름이 어차피 당연히 우리나라는 사계절이기 때문에 여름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는 것처럼 당연시 되는 것들을 그냥 당연시 여기기로 생각하기로 했다. 더위가 오는 것에 대해서 짜증을 내는 것은 어차피 올 여름이기 때문에 어차피 더위는 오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 더욱더 즐겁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어차피 일어나야, 어차피 해결해야 될 그런 날씨, 해결해야 될 것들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여름도 그냥 자연스럽게 그래, 어차피 더운 거 더욱더 즐겁게 보내보자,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각을 하기로 다짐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욱 마음이 편하고 그것을 여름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즐겨, 즐겁게 즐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잘 시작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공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오늘부터 믹스커피 아침, 점심, 저녁 절대로 마시지 않겠다. 다짐한다. 요 며칠 동안 또 믹스커피에 빠져가지고 아침, 점심 이렇게 뭐 두세 잔 마셨더니 목이 많이 상했고, 그리고 저번 몇 달 전에는 나의 그 역류성 후두염 때문에 고생을 했었는데 조금 나아졌다고 또 나태해져서 이렇게 내가 믹스커피를 여러 번 마셨더니 또 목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아프기 전에 나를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나 자신이 되기 위해서 오늘부터는 믹스커피를 끊기로 다짐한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공연이 다섯 개에서 열 개씩 잡히, 잡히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여러 공연을 나가는 것과 동시에 이천이십육 년 유월 이십삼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다. 나와 맞는 소속사와 함께 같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이렇게 외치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아끼지 않고 잘 활용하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